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눈중풍 망막혈관 폐쇄증에 좋은 호흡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호흡법. 우리는 호흡하는 존재입니다. 호흡. 호흡이라는 것은 우주의 이 에너지, 자연의 에너지와 산소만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이 쓰러지면 산소 호흡기로 산소만 공급하는데 그러면 생명만 연장되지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우리 공기 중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수많은 진동 에너지, 빛 에너지, 우리가 음파라는 소리를 내듯이 이 안에 수많은 진동 에너지가 있습니다. 1분간에 진동하는 숫자를 주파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음악을 듣거나 핸드폰을 하거나 모든 이런 활동 뭐들은 다 공기 중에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충분히 마실 수 있는 사람, 우주의 에너지를 충분히 자기 에너지로 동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질병 치료와 건강 유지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눈 중풍으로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시력장애가 있는 분들은 밖에 활동이 어렵고 또 잘못하면 눈이 맥힌 거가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또 눈 중풍은 머리 중풍도 올 수가 있고 또 심근경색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밖에 활동이 어려운 경우 가장 중요한 단전호흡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전호흡법은 단전 부위를 근육을 쓰는 겁니다. 단전. 우리가 단전은 배꼽 아래 1.5cm, 또 배꼽 아래 3cm, 배꼽 아래 1.5cm를 기해라고 합니다. 배꼽 아래 3cm를 관원이라고 합니다. 한자로 기해 바다. 우리 에너지가 있는 바다입니다. 바다. 우리 물이 흐르면 샘물서부터 바다에까지 물이 이렇게 바다에 물이 고이듯이 우리 인체에 많이 흩어진 기의 바다가 배꼽 아래 1.5cm의 기해라는 혈자리입니다. 그 밑에 또 1.5cm가 배꼽에서 3cm, 기해 밑에 1.5cm가 관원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원기의 관문, 원기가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기의 바다가 배꼽 아래 1.5cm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샘 물이 여기서 산에서 흘러온 물이 결국 바다까지 가듯이 우리 손에서 머리에서 눈에서 모든 에너지가 배꼽 아래 1.5cm 기해라는 쪽에 모입니다. 그 기해가 근육이 발달되면서 호흡 운동을 하게 되면 에너지 활동이 굉장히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들어 마시는 호흡 의식하지 말고 들어 마시는 것은 평상시 우리 폐 호흡으로 하시고 폐에 있는 횡격막 근육을 쓰는 거고 내뱉는 호흡은 단전을 근육을 쓰는 겁니다. 호흡하는 게 아니, 그것은 근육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헬스 남자들 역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역기 이렇게 하듯이 배꼽 아래 단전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그걸 기해라고도 얘기하고 또 헬스 하러 가면 그 코치가 코어 근육이라고 얘기한다. 코어, 몸의 핵심. 여러 근육이 있는데 핵심이단 말이에요. 우리 인체의 핵심. 그래서 그것을 내뱉을 때 남들 있을 때는 소리 안 나게. 그래서 배꼽 아래 근육이 쑥 들어가. 이거 잘 안 돼요. 근육이, 이거 근육 운동인데 안 한 사람은 근육 발달이 안 돼서 안 됩니다. 근데 하면 할수록 근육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이 깊은 호흡이 되고, 깊은 호흡이 되게 되면 딱 가부좌를 틀고 오랫동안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고, 기가 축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기가 모아지면서 바다에 물이 많아지듯이 기의 에너지가 가득 차면서 에너지가 항상 충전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번아웃 됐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에너지가 없어서 피가 안 돌아요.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진다. 기해. 단전 근육을 쓰는 호흡을 하게 되면 눈중풍 치료에 굉장히 좋습니다. 골종 눈질환 치료책 눈중풍 참고 삼으시고 궁금한 거 질문 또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